예, 하면 된다.
됐다.
응? 앉아, 쉬.
그래.
할머니부터 이리 앉아.
응.
됐어.
같이. 예.
아버지 어머니 건강하십시오.
아유.
그래.
오래 사시고요. 마음 편하게, 마음 편하게 항상 오래 사십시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예. 그 너도 하는 일 다 잘 되고.
예.
예.
그래.
우미야, 일로 와서.
그, 저, 온더라. 매일 그러면 매일 들어오너라.
할아버지 할머니, 일로 와.
매일 들 서이 오너라. 매일 들 서이 오너라.
할아버지 할머니. 줘봐. 이제 아빠 찍을게. 봐봐.
아들 봐줘라, 봐.
보세요.
됐다, 이제 너 이제 또 너는 이제 나가도 된다.
막, 짜고, 있던 놈이 짜고 오너라. 그래, 아들 봐시, 며느리 또 오너라.
예. 며느리 빨리 와 이제.
그래, 뭐, 있던 놈 짜고 오너라.
며느리 오세요. 며느리, 큰 며느리, 중간 며느리, 막내 며느리 오세요.
자, 같이 다 오너라, 마.
한꺼번에 하시면 하면 돼.
그래.
빨리 와. 그러면 됐다. 그래, 아들들 보는데 며느리 봐야지.
야야, 니는 맨 끝에고. 그래, 그래.
예.
그래.
아버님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그래, 금년에도 건강하고, 그래.
건강하고 마음 편한 게 제일이다.
예, 이제 뭐 열심히 뭐든지
그래. 부자 될라 그러지 말고 마음 편안하게.
열심히 해라. 열심히 하면 돼. 야, 그때 이제 또 일 봐라.
그래, 됐다, 이제. 그래.
네, 아버님 건강하시고요.
이제, 응.
그래.
있어도 좀 이따
애들 보내 이제 애들.
그래.
자, 이제 또 한번 보자. 이제 손주들 이제 오느라 보자.
오빠들 오라 그래. 오빠들 하라 그래. 오빠들 어디 갔어?
자, 오빠들 보고, 이제 다음에는 너가 보고 그래라, 이.
그래. 아니, 한참에 다 보면 된다.
한꺼번에 봐도 돼.
한참에 쭉 전부 다 여기서부터 시작.
자, 들어와 이제.
막 이래 아예.
들어와. 대어봐 들어와. 빨리 세배해. 세배하고 용돈 받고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잘해볼까?
깜깜한 건 아니지.
아니, 전부 다.
대호.
현우는.
내가 잘해.
남자애들 먼저, 남자애들 먼저, 여자애들 따로.
그래.
자, 현우.
현우 온다.
아니, 남자 여자 할 것 없이 전부 다 같이
아.
많아서 안 돼요. 많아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서.
많아서 안 돼요. 아이고, 얘는 먼저 하네.
형아, 대영이는 남자니까 형아들
그래.
그래, 먼저 해라.
앞에.
그래.
그래.
예.
대호는 대호.
니도 해라.
그래.
할아버지 할아버지 인사드려야 돼.
대엄마. 대엄마. 대호는
대호 어디 갔노?
건대호.
같이 해, 같이.
응.
아이고. 아니네.
대업이는
안.
대업이 대호.
대호. 아, 그래.
대호는.
그 뭐지래더라.
대호는.
또
대호는.
대호는 여기 있고. 대호는 어디 갔어?
너는 다음에 해라. 너는 다음에. 남자들부터 하고.
대원 저기 방에 있는데요.
그거 안 오노?
대호 어디 갔지?
대원 어디 갔지?
권대호.
뭔데요?
자식들 뭐
이게 앉아.
아빠도 잘해야죠.
화장실 갔나? 빨리 들어와.
했어.
빨리 들어와.
그래.
거기 서. 대영이도. 자, 자 전체 차렷.
대영이도 해라. 자, 엄마라. 자, 좀 더 여기 엄마라.
자, 좀 모아줘, 모아, 모아.
모아 모아.
자, 장난치지 말고.
밟았어.
자,
그래.
어, 똑같이.
전체 자, 세배 시작.
자.
밟았어.
어, 그래.
앉아, 다들 앉아, 거기. 거기 앉아, 너희들은.
자, 너가 오너라, 너가 어.
너희들은 앉아, 앉아, 앉아. 잠깐만 기다려.
엄마 대영이가 밟았어.
잠깐만 기다려. 그냥 앉았어.
다 똑같이 하고.
어.
아들 하거든, 아들 하고.
아이,
그래, 그럴까.
아들 다.
뭐, 아니, 먼저 받고 난 다음에 따로.
이제 받고 또 전부 또 주고 그러면 안 되나, 그제?
어, 그래, 그래. 애들은 바로 줘야 돼. 불안해 하니까.
자, 이런 니 받고.
와,
다가가, 앞으로 다가가.
니도 공부 잘하고,
없었는데. 아, 봉투로.
니도 공부 잘하고.
대업이도 빨리 가.
자, 또 대우도 공부 잘하고.
네가 가야지, 앞으로.
대영이도 오고, 대영이도 여기 와.
또 대우도 이제 공부 잘하고.
대영이도 여기 와.
대영이도 공부 잘해라.
고맙습니다.
오, 이거
그래도 대영이가 제일 낫네. 딱 부러지게.
딱 떨어진다.
<laughs> 그래, 딱 호주만 돈 내지 말고 호주만 딱 열어.
딱 부러지게 말을 제일 잘하네. 그래.
그래, 됐다.
돈 내지 말고.
너가 또 공부 잘해라.
또 여기 온나.
잉?
자, 우리하고 다 온나.
가자. 보자. 이제 또 우미하고.
돈 내지 말고 딱 호주만 열어.
아따, 먹었다 딱딱 넣어.
한번 저 세명 꾸이가.
딸이 세 명인가 이제 우리?
어, 자, 그래.
아이고, 합쳐 모여.
함께 모여.
모여, 모이세요.
함께 모여.
어, 모이고.
그때 세 명이.
자,
와, 영희는 안 오노?
어떻게 먹어?
그래, 영희가 왜 없네. 영희가 없네.
아, 됐다. 나
자,
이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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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안 해도 된다.
오라 그래 가서.
다시 또 줘, 또 받지 마.
아니 유리 왔대.
됐.
알았어. 다 알았어?
자, 세배 시작.
됐.
그래. 그래.
해봐.
해봐라. 해라 보자.
그래, 또 절하고.
같이 절해야지 이제.
똑같이 하라.
어, 형아처럼 해, 형아처럼.
시작.
<laughs>
이수는 잘하네.
자, 유리 해봐.
어떻게 하나 보자.
어, 그냥 해도 돼.
해봐라. 그냥 하면 돼.
그냥 일하면 된다.
그래, 그래, 그렇게 하면 돼.
그냥 하면 돼.
어, 우미도.
옳지.
어.
옳지, 그래.
아이고, 이뻐라.
아따, 그래.
새해 복 많이
이제 봉투 주소, 봉투.
보자.
이제 딱 맞을 기다.
자, 또 유리도 한 개 하고. 공부 잘해야 된다. 또 우미도 하고.
자,
감사합니다.
자, 이소.
이소가 제일 막내이구나.
<laughs> 자, 돈 내지 말고 딱 열어. 돈 내지 말고 호주머니 딱 열어. 그래, 어, 돈 내지 말고.
그래.
원이소 오빠 여기 있어.
그래, 돈 내지 말고. 응.
봉투.
돈 내보지 말고 딱 열어.
테이프로 붙였어요.
<laughs>
대영이 네가 뜯었어?
5,000원.
자, 영희는 영희.
여기 있어.
이 빨리 와, 세배해 너 빨리.
어?
빨리 세배해 빨리.
우리 세배했어?
해서 다 했어.
다 했어.
니만 남았어.
오빠 어떡해요?
자, 뒤로 나가세요. 어.
그래,
금년에도 건강하고 열심히 해라.
네.
열심히 살아가면 된다.
너는 세뱃돈 없다.
세배도 줘야지.
마세요.
영희도 줘야지.
영희는 없다.
너는 없다.
영희는 없다.
너한테는 없다.
어른들은 없다.
어른들은 세뱃돈 안 주는 거야.
그래.
2만 원.
우와, 좋겠다.
500원. 진짜? 나갔다 나 엄마
아버지 인물이 더 어제보다 좋네요. 예, 염색하고 나니까 인물이 환하시네 아버지도.
장을보 여기 왜 빨개졌어? 뭐 났어?
뭐 났어. 응. 애들이 신났구만. 우미야 보지 마, 우미야. 보는 거 아니야.
보면 안 돼.
맞아. 돈은 누가 보래?
자, 나가자 이제.
너무 일찍 오더라? 응? 일찍 오랬다고 그렇게 일찍 오냐 그래.
알았어, 알았어.
형들도 더 똑같아.
아, 그래? 아, 나. 알았어.
경훈이.
그렇게 오는 거 알았어?
5시 반에 왔어? 2시 반에.
그때 앉았었어? 난 열심히. 난 시계를 안 봤어.
나도 나도 앉았어.
거의 3시 다 돼서 왔어.
내가 문 열어줬는데?
어? 네가?
그때까지
그래가지고 에이, 오래 일찍 오랬더니 그렇게 일찍 오냐.
이거 이거
눈은 왜 그러니까?
들어온 거는 알겠는데.
이제 상태는.
맡겨줘.
너가 가지고 있어.
맡겨줘 이거 나.
엄마 이제 맡기나.
뭐가 불만이야?
다 똑같아.
오늘은 이제는 결혼 안 한다. 결혼 안 하고 술만 다 빠놓고 그냥 이제 묵념만 하고 마는 게.
맞아.
예?
묵념만 하고 그만 치고.
따로 안 하고요?
그래, 저 결혼 이제 상관.
비켜라, 비켜라, 비켜라. 방으로 들어가라.
맞아 찢었어.
왜?
많이 찢었어 너.
알았어. 아, 그래 봤어. 아, 그래 봤어.
가, 입에 가.
아, 이거 장난하면 안 돼.
앞으로 아. 잘못해.
한 배 태주잔을 싹 갖다 놓고.
눈이 뻘개가지고.
누가 거기 앉으래?
<laughs> 뭐 앉으면 좋지 뭐.
언제 오나. 경훈이 언제 오나.
아빠도 쓰고 15,000원 엄마한테 맡겼어.
알았어. 이소야 어디 가니?
보면 안 돼.
아빠 엄마한테 줬어.
알았어.
15,000원.
어, 알았어.
엄마 꼭 줘. 엄마가 까먹으면.
아, 가만히 있어봐. 세배를 너희들 우리한테 안 해? 어?
우리한테 안 해?
우리한테 안 해? 얘들아, 너희들 세뱃돈 안 받아 너희들?
빨리 삼촌한테 세배.
맞아, 세뱃돈 받아야지 너희들. 어? 어? 잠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지내고 해도 되지, 어른들한테.